아, 6걸로 가가지고 저거 잡았으면 되지 않았나요? 저 마린을?
전멸로 앞으로 간 다음에 개로 잡시다. 좋았어.
자, 윷놀이 이번에는 저 스킬 사용 모드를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대면님이랑 순상님의 대결이고요. 아, 밑에 보니까 지금 스킬이 있네요. 사이오닉 폭풍. 선택된 캐릭터의 앞방향으로 3칸 거리에 있는 지점 중에 한 곳에서 소통을 폭발하 죽인다. 전멸, 이동한다. EMP 충격탄, 기절 상태. 목표 지점은 지뢰 설치, 야마토포, 차원의 균열. 일단 대면님께서 지금 야무지게 벌써 하나 들어가겠는데요?
일단 잡고 시작하죠.
좋고요.
저러면 개 나오지. 아, 도가 나왔네.
일단 스타팅은 좀 좋지 않네요, 순상님.
아, 이런 거구나. 어디 보자.
순상님 말 두 개 나왔고요.
도박을 하시네. 하지만 그 도박 한 번에 깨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케일라나. 거리 나왔네?
아, 이게 포인트를 모아서 이 포인트로 스킬을 쓰는 거네요. 잡으면 잡을수록 포인트가 많아지네요. 굉장히 설계 자체는 잘 돼 있는데요.
아이고, 잡을 수 있는 게 없어요. 좋아, 사이오닉 폭풍이란 걸 한번 써보겠어. 한번 써봤죠?
근데 저쪽에 지뢰 놓은 거는 조금 아쉽네요. 여기는 솔직히 안 밟고 그냥 지나치면 지뢰 안 터지는 거 아닌가? 그래도 밟은 거로 치나? 지나가도?
글쎄요. 오, 이거. 개. 일단 개 가고. 그 다음에 업자.
여기 지금 말 다 나왔어요, 대표님.
씨벌. <laughs> 이거 위험하네.
설마 이걸?
일단 뭐 들어가죠. <laughs> 지뢰 따위.
본인 지뢰라서 안 터지는 걸 수도 있습니다, 선생님.
개 걸이 나왔네. 아, 이럴 때 딱 개 나오고 또 윷 나오면 재밌는데. 걸.
이게 저 스킬 포인트를 쓰면 한 번 턴을 저걸로밖에 못 쓰나요? 버리는 건가요, 턴을?
아니요. 스킬 쓰고 그 다음에 윷 던질 수 있어요. 아하, 6포인트 날라갔어요. 어? 전멸이란 게 있네? 호호.
왜 지뢰 안 터지죠?
일단은 전멸로 앞으로 간 다음에 개로 잡시다. 좋았어. 그냥은 못 들어가요.
아, 순상일 거였구나. 얘가 한 밤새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?
<laughs> 윷도 나오면 재밌겠다. 윷도? 아, 왜 백도야?
그냥 어부시지.
걸각인데요, 지금?
걸각이죠. 걸각이죠. 에헤, 이러고 개가 나오고. 그렇지! 지뢰 따위 어찌되든 상관없다. 자, 한 번 더 던져가지고 개가 나왔네. 이거를 어디 보자. 분명 개가 나올 것 같으니까. 그렇지, 개가 나오지.
와, 이거 완전 스타식 <clears throat> 윷놀이인데요.
아, 예측 지렸. 아, 백도! 뒤로 갈 게 없어. 이런 또 개가 나왔네. 요놈의 개는 되게 잘 나와요.
지금 아직까지 들어간 사람이 댐비가 하나밖에 없어요. 3개 들어가면 끝나고요, 게임은.
걸 나오는 각이지요. 걸 나오는 각이지요.
한 번 더.
각이죠.
어? 진짜네. 모든 캐릭터네. 3명이 아니네, 전에처럼.
걸이지요. 안 갔으면 좆될 뻔했네.
포인트가 10에, 아, 쌓이는구나, 더.
걸이지요. 걸이지요. 나오지 못하도록 문지기를 만들어보자. 하하.
저 지나쳐도 터지나요?
아니요, 지나치는 건 안 터지는 것 같아요.
아, 한번 보죠. 이거 좋아요.
윷도 나오네.
좋은데요?
아이고, 윷으로 잡아가지고 기회 없음.
<laughs>
<laughs> 윷으로 잡아서 기회 없음. 도랑 뭐 나오면 되는 건가? 걸이 나왔네. 일단 안정빵으로 하나 가야지.
나에게 거리?
지나가는 건 밟은 걸로 안 치나봐요. 백도 좋고요.
백도라. 또 백도야? 아, 이러면 안 좋은데.
잘 된 거일 수도 있겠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이거. 걸, 걸, 걸.
도박을 하시는데요.
한 번 더 걸 나오면 희망이 생긴다. 근데 개가 나왔네.
옆에 바퀴로 따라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?
아, 어차피 가도 못 잡아요.
그건 아는데
한 번 더.
살짝 불안해지고 있어요. 댐베님 지금. 백도 좋고요.
빡도. 도? 도?
와, 도나 개 나왔으면 잡히는 건데 거리네요. 한 번 누른 건 취소를 못해요. 누르신 건 가야 되고요. 뭐 그냥 가네요 이걸? 어차피 잡아도 잡힌다 이건가?
저걸 잡고 싶은데. 아, 일단 저거 불금부터 잡고 시작하죠. 그 다음은, 아, 유시 나왔네. 다음 도? 걸? 아, 이거. 일단, 이걸 가고, 그 다음은, 이걸 가자.
아, 6걸로 가가지고 저거 잡았으면 되지 않았나요? 저 마린을?
아, 그러면 좀 말 아까워가지고. 개. 어디 보자.
지금 현재 그 순상님께서는 포인트가 좀 많으세요.
저기다 못 넣네. 걸. 일단 하나 이거 없애야겠네.
아, 순상님 저기다 계속 더 깔고 있는 거 좋은데요? 지금 저 대면님 미치고 팔딱 뛰겠어요.
일단 터지고 봅시다.
설마 뭐 나오겠습니까?
한 번 더.
어떻게든 여기서 걸리지 않고 돌아서 가는 게 낫겠네요. 빨리 가려다 그냥 가겠어요.
도. 걸. 개. 걸.
아, 이거 흥미진진한데요? <clears throat> 근데 저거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어요. 저기서 백도 나면 오져버리거든요? 아, 백도 나면 다 같이 죽는 거구나.
걸.
덤배님께서 말 두 개 있는 거를 그냥 계속 가고 계시고요.
저거 두 개 어차피 못 가요, 지금은.
걸.
이렇게 나왔습니다, 선생님. 지금 저 바로 앞에 있는 턴 누구 거죠?
선생님이요? 이거 못 부수나? 에이씨, 못 부수네.
대표님, 저기 지뢰를 스톰으로 없애려고 하시다가 포인트를 날리셨고요.
어차피 끝났네요.
자, 이렇게 해서
<laughs> 아이고, 실수로 일시정지를 눌렀네.
마지막에 댐베님께서 인성짓을 하고 나가셨습니다.
실수로 일시정지를 눌러버렸네.
순상님의 우승을 축하하고요. 처음에 댐베님이 좀 잘했었는데 뒷심이 좀 저기 지뢰라든가 그런 게 좀 잘 터졌네요. 아니면 댐베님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저거 쓰는 건 어땠어요? 그냥 야마토포 같은 거를.
야마토요?
예.
뭐다가 끝날 것 같아요? <laughs>
그렇군요.